당신의 화려한 변신. 당신을 자신있게 하는 스타일. 고품격 당신의 패션. 미츠바 보석시계로 마침표를 찍다. 변치 않는 또 하나의 명작. 럭셔리 보석시계 미츠바. 환상의 황금빛. 보석의 화려함과 세련미로 더욱 빛나다. 럭셔리함이 묻어나는 미츠바 보석시계만의 특별함. 377개 보석으로 가득 찬 문자판이 품격 있는 가치를 선사합니다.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시계줄. 최신 감각 골드밴드로 변치 않는 세련미를 드립니다. 12개 큐빅으로 화려하고 세련된 베젤. 품격 있는 분위기를 연출하며 감각적이고 화려한 디자인으로 명품 브랜드에 어울리는 가치, 그 이상의 가치를 드립니다. 화려함에 견고함을 더하다. 흠집 걱정 없는 고강도 사파이어 글라스. 일상생활에 끄떡없는 생활 방수. 땀과 열에 강한 스테인리스 스틸 백과 1000분의 1초까지 정확한 쿼츠 무브먼트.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 그 특별한 가치를 만나보십시오. 당신의 품격을 완성시켜줄 신의 한 수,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 준비된 당신께 바칩니다. 아름다운 보석과 환상의 황금빛, 미츠바 보석시계가 뿜어내는 화려한 광채, 시계 전체를 수놓은 화려한 보석, 200개, 300개도 아닙니다. 무려 377개의 보석들이 빼곡히 들어차 있습니다. 손이 움직일 때마다 발산하는 화려함, 빛날 때마다 느껴지는 엄청난 가치. 지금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를 만나보십시오. 최신 감각을 자랑하는 시계줄, 변치 않는 골드밴드가 품격 있는 세련미를 부여합니다. 조명의 각도에 따라 화려함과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해드립니다. 보기만 해도 갖고 싶은 미츠바 보석시계, 럭셔리의 절정입니다. 또한 문자판에 장식된 12개의 자수정은 특별한 당신을 위한 미츠바만의 변치 않는 약속입니다. 미츠바 보석시계가 지금 홈쇼핑 런칭 기념으로 특별 한정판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고품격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를 당신의 것으로 만들 절호의 찬스.
정상가 15만 8천 원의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를 지금 TV를 보시는 분들께 특별가에 한정 판매합니다. 11만 9천 원? 아닙니다. 9만 9천 원? 아닙니다. 두 번 내린 가격 5만 9,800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세트를 하실 경우 정상가 31만 6천 원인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를 65% 파격 세일, 무려 3분의 1 가격 11만 원, 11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찬스입니다. 지금 TV를 보시는 분들께 드리는 특별한 기회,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고품격 디자인에 실용성까지 겸비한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 탁월한 디자인과 품질, 보석으로 시계를 가득 채운 럭셔리함. 시계에 빼곡히 들어선 365개의 보석과 12개의 자수정이 화려함의 절정을 보여줍니다. 땀과 열에 강한 견고한 스테인레스 스틸 백. 흠집 걱정 없이 단단한 고강도 사파이어 글라스. 미세한 시간도 변경할 수 있는 편리한 용두 조작. 이보다 더 화려할 수 없다. 이보다 더 견고할 수 없다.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 지금 당신만이 특별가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계절, 시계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명품 스타일로 변신하는 당신의 패션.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는 화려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그 어떤 스타일에도 가치와 품격을 더해드립니다. 정장엔 화려함을 더해주는 액세서리로, 캐주얼에는 멋스런 패션 포인트로, 언제 어느 곳에 있어도 잘 어울리는 품격 있는 미츠바 보석시계. 미츠바만의 명품 디자인과 장인 정신이 탄생시킨 역작. 지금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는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이 다가옵니까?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가 당신의 품격을 책임져 드립니다. 각종 기념일이 고민이세요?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로 사랑을 선물하세요. 패션을 추구하는 분께는 멋진 액세서리로, 사랑하는 이에겐 마음의 징표로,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는 모두에게 만족할 만한 가치, 그 이상의 가치가 될 것입니다. 변색 걱정, 방수 걱정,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에는 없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셔도 손을 자주 씻으셔도 금장 장식은 변색이 없습니다. 생활 방수로 물속에서도 끄떡없습니다. 또한 제품에 이상이 있을 시 1년 무상으로 AS 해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고품격의 화려함과 아름다움을 겸비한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 당신의 새로운 멋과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명품, 그 이상의 가치를 여러분께 선사합니다. 특별한 분들을 위한 특별한 기회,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를 홈쇼핑 런칭 기념으로 오직 1000세트만 특별 한정판으로 선착순 할인 판매합니다. 정상가 15만 8천 원의 미츠바 럭셔리 보석시계를 11만 9천 원 아닙니다. 9만 9천 원 아닙니다. 파격가 5만 9,800원에 드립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세트를 하실 경우 정상가 31만 6천 원인 미츠바 보석시계를 65% 파격 세일, 무려 3분의 1 가격 11만 원, 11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찬스입니다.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